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크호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그냥 저 야생 한번 이제 시작해 보려고요. 다시. 여기는 어디냐? 바로 해안가마을. 해안가 마을이 가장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맵이기도 하고 저도 자주 했던 곳이라서 좀 자신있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베드락에 이제 기본적으로 shader가 깔렸잖아요. 그래서 shader 한번 적용해 봤는데 좀 멋지죠? 네, 확실히 좀 밝은 느낌도 좀 있어요. 이럴 때는 조금 줄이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눈이 너무 아프면 또 플레이하기 어려우니까 약간 저렇게 하고 한번 해봅니다. 이 shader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알던 shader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마을에 왔으니까 기본적인 파밍을 시작한다. 집부터 뜯는다. 이렇게 집부터 뜯었으면은 판자로 바꾸고 작업대로 일단 가고, 막대기, 그 다음에 곡괭이 하나 정도 만들어주는 게 좋을 듯. 곡괭이 만들어서 바로 돌부터 뜯고, 돌은 3개에서 4개. 사실 shader 끼면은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shader 없이 하는 게 더 마크하기는 편할 수 있음. 침대 설치해야 되니까 침대 뜯어가고, 그 다음에 칼, 다시 돌곡괭이, 돌도끼까지 안되네. 돌 하나 더 캐. 돌, 모지래. 돌 하나 더 모아서 돌 도끼 완성. 그 다음에 곡괭이 버리고 이거 깨서 가고, 여기는 첫 번째 마을이니까 마을에서 일단 소 길 가다가 잡아주고, 먹을 거는 넉넉하면 좋은데 한 마리밖에 없네. 일단 잡고, 양도 다 길 가다 잡아주고, 길 가다가 양 잡고, 돼지, 양, 하여튼 뭐 가리지 않고 잡아주는 거지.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잡아서 내 거로 만드는 다음에 이거 먹을 걸 가지고 이제 동굴 가는 게 나의 목표다. 그 다음에 고양이를 잡아서, 실 안 준 거 좀 너무한데. 근데 먹을 거는 여기 좀 있지. 요거 이제 캐면 됩니다 여러분. 요거 일단 건초 더미를 싹싹 긁어서 동굴 갈 때 양식 사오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다 캡니다. 뭐 대장간 먼저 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거 대장간은 같이 플레이할 때는 먼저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른 사람 다 털어가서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은 혼자니까 맘 편하게 털어서 갑니다. 그리고 꾸러미를 반드시 챙겨요. 저 꾸러미 반드시 챙기는 타입이에요. 그 다음에 먹을 거 싹 챙겨주고, 먹을 것도 이렇게 한쪽에 다 모아놓고, 그 다음에 옷을 입고 바지까지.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바로 나무를 뜯습니다. 그래서 나무 보통 동굴 가기 전에 저는 한 세트 정도 챙겨가는데, 뭐 나무 주민 마을 있는 것만 잘 뜯어가도 한 세트는 충분하다. 집집마다 또 아이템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털어야 되고, 일단 첫 번째 대장간을 잘 턴 것 같으니 두 번째 대장간도 털어갈 준비를 갑니다. 대장간은 잘 찾아서 챙겨주는 게 핵심이다. 대장간 어디지?
두 번째 대장간 발견. 여기가 바로 두 번째 대장간. 요거 바로 싹싹 챙겨주고 들어와서 철괴도 다 챙김. 철부츠는 혼자니까 뭐 없어도 될 것 같고, 흑요석은 그냥 넣어주는 게 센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철곡갱이, 그 다음에 나무가 있긴 한데 안 보일 때는 요거 해갖고 판자 만들면 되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철제 도끼. 저 뭐냐, 자바였으면은 그냥 철 도끼를 만들어서 칼 대신해도 되는데 여기는 칼 두 개 됐다. 쌍칼? <laughs> 칼 두 개? 아, 이런 칼 두 개인데? 이런 나 왜 그랬을까요? 아, 거본가? 두 개를 만들었다. 아하. 일단 자러 갑시다. 아, 또 이상한 거 먹었어. 이런 거 버려. 일단 자요. 속 쓰려. 하지만 또 칼은 또 자주 쓰는 도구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자, 방패 하나 만들고요. 방패 일단 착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바로 훈연기. 훈연기를 만드는 이유는 고기가 빨리 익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고기 빨리 익게 해야 되니까 넣고 익혀. 훈연기에서 고기를 구워가지고 바로 얌얌 야미. 그 다음에 나무를 다 캐. 철을 허무하게 썼기 때문에 4개 남았는데 일단 열받으니까 creeper랑 creeper를 어우 야구르지 이 녀석아. <laughs> 헤. 칼을 최대한 많이 쓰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미련 없이 철검은 버리고 가. 그냥 칸만 차지하는 거 어차피 뭐 나중에 되면 많이 얻으니까. 난 괜찮아. 도끼 하나 만들겠습니다. 아이, 답답해서 안 되겠어. 이거 캐서 가자. 그리고 먹을 거가 많이 없네. 아, 더 모아. 더 모으고 나무 많이 캐야 됩니다. 나무가 국력이다. 야생할 때는 나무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나무 없어서 맨날 망한다. 그러니까 나무 좀 캐주고, 마을 하나 더 있으니까 그 마을 더 털 겁니다. 저쪽 건너편 쪽에 가면 마을 하나 더 있거든요. 그 마을 가야 돼. 거기 가면 꿈과 희망과 환상이 없다. 거기 <laughs> 그냥 마을이다. 꿈과 희망과 환상은 동굴에 가면 있다. 그래서 요거 싹 모아주고, 여기 코스탈 빌리지 그리고 근처에 ruined portal이 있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ruined portal로 가서 뭔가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전략일 수 있지 않을까. 거기 가면은 일단 지옥을 쉽게 갈 수 있다는 장점. 일단은 지옥 가기 전에 다이아부터 찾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근처에는 석탄은 보이지 않으니 그냥 까마득하게 포기하고 소 잡고. 나이스. 고양이 없나? 고양이? 고양이 있으면 실 얻어갖고 할 수 있는 게 좀 이것저것 있는데 고양이가 잘 안 나오네. 고양이가 다 이 동네에 없는디? 아이고, 양밖에 없어야? 고양이가 없어? 그러면 아이, 계산 바뀐데? <laughs> 고양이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 지나가는 양 다 잡고 건너편 마을로 가야겠네. 여기서 소 한 마리 더 잡고 갑시다. 소 두 마리나 있네. 코스탈 빌리지가 이게 혼자 플레이하기도 좋고 이제 일반적으로 처음 플레이하는 사람한테도 아주 쉬운 맵이기 때문에 나라면 이거를 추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타이가 마을 뭐 이런 거는 좀 숙련자들, 난 마크 좀 해봤고 야생 좀 한다는 사람들이 좀 하기에 괜찮을까? <laughs> 거기도 어렵겠지. 여기는 그래도 비교적 많이 쉬운 곳. 초반에 템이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는 어렵다. 아이템 얻기가 난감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배 타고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데 건너편 마을 어디 있지? 고양이다. 일단 고양이 잡고 건너편 마을 찾으러 가야지. 고양이가 눈치챘네? <laughs> 이런. 좋았어. 나의 목표인 꾸러미 2개 완성. 여기다가 먹을 거랑 이것저것 다 들고 다닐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이거 꾸러미 꼭 만들고 다니는 거 추천, 강추, 강추. 그 다음에 이거 깨가지고 저쪽 건너편으로 가자. 나무 가는 길에 좀 더 뜯자. 고기 하나 뜯어주고 길 가다가 소 발견했으니까 또 소 한 마리 잡고. 저기 있다. 발견. 저 멀리. 아, 멀리 왔네. 그 배 타고 가야겠다. 여기서. 아, shader 끼니까 물속이 아주 아름답구만. 문제가 거의 동굴 들어가면 물이 안 보인다는 게 이 위에서는 지금 너무 아름다운데 문제는 동굴 가면은 이게 물인지 바닥인지 구별이 안 돼가지고 일단은 코스탈 빌리지 건너편 마을에 와서 또 필요한 템을 챙겨가자. 근데 건초더미는 뭐 욕심 부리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조금 적당히 챙겨서 갑니다. 철골렘 잡어? 아, 철골렘 잡어. 철골렘 잡어. 철골렘 잡는 거 필수지. 따라오셈 철골렘. 하하 하하. 자, 이 마을은 이제 좀비가 나타나면 쑥대밭이 되겠지만 <laughs> 나에게 필요한 철을 주겠지. 나이스. 철 6개 나왔다. 좋았다, 좋았다. 수호신이 사라졌지만 철은 나왔다. 문제는 나한테 지금 모자밖에 못 쓰는데 모자보다는 좀 모아서 한 번에 가는 게 낫지. 그러면은 일단 건초더미는 뭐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을 때, 왜 고기가 많아요 지금. 고기가 이렇게 많으면 굳이 뭐 건초더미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훈연기 한 3개 돌려, 3개 돌려. 먹을 거 한 번에 많이 굽는 게 훨씬 더 편함. 마을을 순회하면서 템을 뺏어온다. 그리고 괜히 종 한번 울려서, 종이 안 울리는데? 한번 울려서 주민들 모으기. 그래서 소 잡어. 나이스. 돼지도 잡어. 예. 고양이는 못 참지. 나이스. 실 2개 줬고. 여기 내려가면 철이랑 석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일단 고기 구워서 가야겠다. 고기를 구워서 가야 돼. 필수, 필수, 필수. 이거 안 하면은 진짜 고생고생. 나무가 부족한데? 나무가 부족하구만. 그렇다면 일단 꾸러미 하나 더 만들고, 꾸러미는 4개 정도는 들고 다녀주는 게 필수, 필수. 아이템 정리하기 너무 좋아. 나무 캔다. 나무 캐고, 여기도 캐고, 나무 몇 개까지 캐야 되나? 16개니까 한 세트. 한 세트는 있어야 돼.
먹을 거 뭐 저런 거 농사 짓는 거는 굳이 안 건드려요. 먹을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나무 54개면은 충분하지 뭐. 가자 가자. 고양이, <laughs> 아하하, 고양이 실 나이스. 실 3개 모았으니까 화살 만들 수 있겠다. 나이스. 활 만들어서 짜잔. 아직 화살은 없으니까 이거 챙겨놓고. 아, 이거 속도가 좀 느리네. 이거 안되겠다. 이거 고기를 나눠서 구워야겠어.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 그리고 식량 창고 여기다가 모아놓고, 식량 창고 넣어놓고, 여기다가 양고기 마지막 하나하나 더 모아주고, 그 다음에 요 근처 동굴을 가면은 괜찮겠지? 침대를 캐고 밤사이에 좀비가 된 애들은 없겠지. 아, 이제 양 잡는 거 귀찮다. 혼자 이 정도 먹었으면 됐지 뭐. 아이, 좀비 주민 되는데 이미? <laughs> 이미 좀비가 주민 좀비가 돼버려가지고. 어이구야 이런. 잠깐만, creeper 뭔데? Creeper 뭔데 갑자기. 와우, 미우. Creeper 무엇? 완전 깜짝 놀랐어. 이건 철 모아서 갑바까지는 끼우고 갈까? 어차피 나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하는 야생. 이렇게 해갖고 석탄 좀 캐주고. 여기 아까 주민 좀비가 생긴 이유는 내가 철골렘을 잡았기 때문이겠지. Shader 끼니까 느낌이 다르다. 석탄을 샅샅이 캐서 나의 것으로 만들고 필요한 대로 씁니다. 석탄은 뭐야? 석탄 다 모아. 석탄 중요함. 인정? 인정. 석탄 많은데? 나는 만수르다! 요새 이런 개그 안 하겠지? 에헤, 난 아저씨니까. 에헤. 아무튼 일단은 블럭이 좀 필요할 때도 있으니까 해놓고, 요걸로 해놓고 화로를 두 개를 가동합시다. 두 개를 해서 철을 구워. 아, 철 세 개밖에 없지? 두 개만 넣고 구워. 건초 더미는 식량 창고에 넣어놓고, 철 6개 있으니까 철을 구워서 철은 또 나올 거야 분명히. 그러면 가파, 철가파까지. 그 다음에 나머지 철은 그냥 들고 다닙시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횃불 없으면 야생, 아우 너무 어려워. 아주 그냥 끔찍한 야생이 되는 거지 그다음부터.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아이템을 준비하는 사나이. 그리고 무리하게 떨어지기보다는 좀 천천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내려가는 게 좋다. 그리고 바보 같은 좀비는 이렇게 때리는 게 좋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면은 자기네가 알아서 <laughs> 좀비 삼형제는 알아서 이제 죽는다. 이렇게 좀비 삼형제는 알아서. 여기 가면 석탄에 왜 집착하는지 궁금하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내가 석탄에 집착하는가? 그것을 100가지 이유로 될 수 있지. 라고 해서 진짜 100가지 달라고 하면은, 아, 그건 좀 굳이. 오, 뭐야, 좀비 나한테 올라가다가 죽었어. 엔더맨이 있었지만 차분하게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된다. 그리고 위로 올라와서 여기 올라와서, 아, 잠깐만, 뭔데? 누가 나한테 활 쐈는데? 여기 왔어. 마크 하다 보면 무서운 점, 혼자인 것 같아서 가끔 좀 쫄린다. 마음이 졸인다고 하죠. 그래서 석탄을 모조리 캘 거야. 석탄을 한 세트가 있어도 부족하지 않다고. 이거 근데 경험치 구슬 너무 이쁘다. 반딧불인 줄. 아, 이거 구리는 필요 없어. 오, 석탄 60개 캤다. 나이스. 석탄 모자라진 않네. 나이스. 이러면 편해짐. 먹을 거 많고 석탄 많으면 일단 동굴 탐험 준비는 다 끝난 건데, 문제는 기분 나쁜 스켈레톤이 저기 자리 잡고 있네. 위치가 불리한데 하필이면 여기가 소굴이네. 여기 어떡하지? 하지만 쉽게 죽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으악! 아, 위치가 안 좋은데? 싸우는 위치가 영 좋은 느낌은 아닌데 이거. 하지만 나한테 방패가 있지. 와, 여기 너무 많은데? 여기 밑에 있는 것부터 일단 처리를 좀 해야겠는데? 아, 어우, 너무 아파. 잠깐만. 나도 이제 화살 생겼다고. 아, 이런. <laughs> 적중 실패. 와, 저거 위치가 너무 불리한데 내가? 뒤로 돌아가서 때려야겠다. 아, 이 위치가 내가 불리한 위치에 있어. 이러면 내가 불리한 위치란 말이지. 와, 죽겠는데 이거. 위기 상황이었다. 여기다 불 피워놔야지. 어우, 아우, 눈 아파. 이 위치에 따라서 이게, 스켈레톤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스켈레톤이 진짜 너무 싫어. 아, 진짜 마크 할 때마다 제일 싫은 게 스켈레톤. 도트댐 너무 아픔. 석탄을 많이 모아서, 아우, 눈 아파. 석탄 많이 모아서 석탄은 블록으로 갖고 챙겨갖고 다니는 게 또, 아, 이 꿀팁 아닌 꿀팁이랄까? 철이 없네 지금. 아, 철 부족한데. 석탄 블럭 9개 하나만 바꾸고 이렇게 챙겨갖고 다니는 게 또 방법이지. 과연 여기서 난 생존 지도를 해나갈 수 있을까? 횃불 꺼내고 화살 2개 생겼으니까 쫄지 말자. 석탄은 더 캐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석탄은 살짝 무시하고, 여기 철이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가면 안 죽겠지? 좋았어. 이렇게 앞으로 진격해서 철 모아, 철 모아. 지금은 철투구까지 쓰기에는 좀 애매한 게, 철투구 쓰면 곡괭이나 칼 이런 거 지금 내구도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철투구 쓰기 좀 애매하다.
그리고 이렇게 막아서 내려가고 좀비 없애고 creeper 터졌고. 나이스. 여기 내려가 볼까? 빠밤. 오, 저기 마녀 있네. 좋은 소식은 아닌데. 오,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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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먼저, 마녀 먼저, 마녀 먼저, 마녀 먼저. 그 다음에 좀비, 그 다음에 creeper까지. 일단 1차적인 목표 성공. 일단 살았다. 좀비 컷, 좀비 컷, 됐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아까 그 철검 그냥 챙겨올걸. 괜찮아. 철 많으니까. <laughs> 철 생겼으니까 겁먹지 말고. 아, 아까 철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철 다 모았고 쭉 또 일단 정리를 하고 가야 돼. 몬스터가 많거나 하면은 또 난감하기 때문에. 아, 이거 다이아랑 헷갈린다. 아, 다이아 색깔이 너무 유사하게 생겼는데. 청금석 발견. 물 진짜 예쁘다. 와우. 그래서 청금석 싹 해주고 내려가면서 슬쩍슬쩍 보면서 다이아가 혹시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아, 분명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다이아 없었다. 괜히 내려왔다. 아, 실망. 그래서 실망할 줄이야. 여기다가 올라와서 보면은 올라가야 돼. 여기 필요 없다. 나 여기 없다 없다. 후퇴하라 후퇴하라. 여기 아니다. 후퇴하라. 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쉽네. 그 다음에 금도 모아놓고, 그 다음에 금은 이렇게 놓고 철을 일단 구워서 갑시다. 이거 그대로 가면 안 되겠다. 완벽한 방어를 하고, 아, 근데 칼이 좀 다 끊어져 가니까 칼부터 만들어야겠네. 이거는 칼부터 만들어요. 칼. 오늘은 다이아까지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한번. 다이아 찾고 다이아 풀세트 맞춰서 지옥 가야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화살도 모아야 되고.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저거 뭐냐, 다이아 찾아서 풀세트는 아니어도 갑바 정도는 맞춰서라도 가야. 근데 그렇게 찾을 수 있나? 찾기 쉽지 않긴 한데. 일단 어쨌든 다이아를 찾아서 인챈트라도 좀 할 수 있으면. 인챈트만 돼도 철이어도 버틸만 하다. 일단은 저 위에 철이 있다. 철에 집착하는 이유. 모루 만들 때도 은근 필요하고, 은근 다이아 없으면 또 철템으로 또 버텨야 되기 때문에 철은 그때그때 캐주는 게 또 국룰. 쓸 데가 은근 많다. 철기 시대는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철 모았고 좋았어. 그러면 오맨, 오맨, 좀비예요. 좀비가 있어요. 좀비가 있어요. 근데 닿질 않아요. 아, 너무 아픈데. 아, 물 타고 올라가야겠다. 에헤헤 헤헤. 나이스. 철이다. 근데 철보다 더 중요한 건 좀비가 위에서 내려온다.
뭐야, 여기 뭐 또 있어. 철 발견. Creeper 발견? 잠깐만. 아, 잠깐만요. 이럴 때는 creeper의 힘을 이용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약간 EJ로 없애준다. 나이스. 아, 다이아까지만 발견하고 마무리하고 싶은데. 가는 길인데 철이 너무 많잖아. 포기할 순 없거든, 이런 거. 흑, 포기할 수 없어. 너무 많아. 너무 달달한걸? 험, 에헴, 에헴. 여긴 물론 다이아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좀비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들었다. 좀비 마을인데. 어이? 여긴 어딜까? 아, 일단 청금석 모아. 청금석 모아. 인챈트 할 거 많으니까 청금석 모으고 철 모으고 길 가다가 금도 없으면은 좀 섭할 때가 있어. 은근 금 소중함. 그리고 청금석 다 떼, 다 떼. 블럭으로 갖고 다니면은 의외로 부피 작아서 쓸만함. 아이스 철도 좀 많고, 철은 좀 많네. 아, 다이아 나와야 되는데. 아, 다이아하고 이제 다음 주에는 저거 뭐냐, 지옥 가야지. 이렇게까지 엄청 많이 캤는데? 와우. 청금석 개수 보소. 여기다가 청금석으로 싹 바꿔서 청금석으로 싹 모아놓고. 예. 이게 꿀팁이지. 나만의 꿀팁. 블럭으로 갖고 다녀라. 이러면 부피가 작아진다는 사실. 철은 예외. 철은 어차피 쓸모가 많아서. 됐어. 나이스. 철도 다 캤어. 아, 내려가려다가 두드려 맞아서 내가 포기했는데 이쪽은 아닌 것 같아서 저쪽으로 그냥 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어차피 난 베이스 캠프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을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아, 몬스터 여기 정모 중이네. 아, 또 있어. 마녀, 마녀, 마녀 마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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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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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독 걸렸어. 아, 마녀 안 죽어. 여기서 죽을 순 없지, 근데 내가 죽을 순 없음. 이럴 때는 쉘터 들어가야 돼. 아우, 다이아는 다음 주에 찾아야겠다. 다이아는 다음 주에 찾는 걸로. 아, 지금 죽겠는데? 도망쳐. 도망쳐! 살 때까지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아, 여러분, <laughs> 제가 다음 주에 다이아 찾을게요. 오늘은 안 되겠다. 지금 용감하게 싸우러 갔다가 지금 죽을 뻔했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이렇게 막아놓고 일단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